안녕하세요. 대관령 이야기꾼 김영교입니다. 어, 오늘은 대관령에서 이제 단축 마라톤 대회가 열리게 되는데요. 어, 그동안 그 한여름 무더울 때 대관령의 시원한 고온 전지훈련을 한 그 결과물이 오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대관령의 천혜적인 아름다운 조건, 여건 속에서 시원한 환경 속에서 열심히 한 우리 선수들의 좋은 결실을 기대해 봅니다. 그러면 이 선수들이 지금 이제 대관령이 시원할 때 고온 전지훈련을 하고 나서 이제 대회를 치르는 거잖아요.
예, 거의 뭐 훈련 중인 팀도 있고요.
네.
요 대회를 마무리하고 이제 이제 복귀하는 팀도 있고, 예, 그래서 이제 그 한 해 이제 하계 훈련을 예, 어떻게 보면 마무리하는, 예, 그래서 이제 점검하는, 예, 그런 또 대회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아. 아, 그럼 그저 황영조 감독님은 여기 그냥 거의 매년 오시잖아요. 대관령에 무슨 그 저 특징이 좀 있습니까? 훈련하시기에?
어, 어, 예, 저는 매년 여름이면은 이곳 대관령에 와서 어, 선수들 이끌고 어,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예.
이곳 대관령은 뭐 여름 하계 훈련지로는 뭐 제가 볼 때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예, 예, 지역이다. 그래서 시원하고, 예, 일단 뭐 모기도 없고, 예, 또 산악 지형을 잘 끼고 있었기 때문에 선수들이 산악 훈련이라든가 시간 거리지 훈련, 예, 뭐 도로 훈련, 그리고 이제 또 개폐 시장이 있는 그런 운동장에서는 또 트랙 스피드 훈련, 예, 그런 모든 훈련장과 예, 기후가 워낙 좋기 때문에 많은 팀들이 이곳 대관령에 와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 그래서 감독님께서 이 대관령에 이제 선수를 많이 이제 와서 이렇게 훈련도 시켜주시고 해서 감사드리고요.
예, 예.
어, 감독님도 올림픽 나가시기 전에 대관령에서 훈련하신 적이 있나요?
저는 제가 선수 생활할 때는 이곳 대관령에서는 훈련을 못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제가 어, 선수 생활을 은퇴를 하고, 예, 제가 봤을 때는 아, 가장 이 여름엔 가장 시원하게, 왜냐면 마라톤 선수들은 워낙 긴 시간을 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날씨가 더우면은 오랜 시간 뛸 수 없습니다.
예. 달려야 되니까. 예.
금방 지치고, 예, 그래서 시원한 곳을 찾아서 가야 되는데, 뭐 이곳 대관령은 최적의 그 마라톤 선수들의 어, 적합한 훈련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감독님 저,
밤에는 아주 추워요. 밤에는. 예, 겨울에 이불을 덮고 잘 정도로 밤에는 또 춥고, 예, 지금도 뭐 선뜻선뜻한데, 예, 예, 서울은 지금 상당히 더울 텐데, 예, 그 정도로 이 대관령은 시원한 곳입니다.
어, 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상치 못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일상이 파괴되고 또 전국의 이런 스포츠 대회가 취소되는 그 어려움 속에도 불구하고 저희 평창 대관령면 찾아주신 선수 및 그리고 마을 주민 여러분들에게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희 대관령 마을은 천혜의 아름다운 풍광과 기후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사만여 명이 넘는 평창 군민들이 여러분들의 대관령 마을에서 아름다운 추억을 찾아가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대회, 대회는 고등학교 선수 육십팔 명 남자입니다. 여자 선수 이십구 명, 대학교부 선수 이십육 명, 일반부 선수 남자 구십이 명, 여 육십오 명, 모두 이백팔십여 명의 선수들이 출전하는 대관령 전국 하프 마라톤 대회는 한국실업육상연맹 평창군 주최하고 강원도 육상연맹 평창군 육상연맹 주관으로 치러지게 됩니다.
눈이 내리는 스타트 일 분 전. 평창에 세계사로 갑시다. 삼십 초 전. 선수 제자리에.
아, 그럼 이제 오늘 구십구 년도 생겨가지고 지금 저 이십일 년째, 이십이 회째 하고 있네요. 그러면 이 저 그 평창 그 대관령 마라톤 대회를 어떻게 만들었어요?
음, 십여 년 동안 이제 그 여기 대관령을 이제 그 스포츠의 이제 그 메카로 만들기 위해서 어 생각을 하고 연구를 하다 보니까 근데 기후 조건이 굉장히 좋은데 시설 인프라가 없는 거야.
예.
그래서 우선 가장 그래도 저 시설을 사용하지 않는 종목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아 우선 육, 마라톤 종목을 끌어들여 보자. 그래서 이제 처음에 마라톤 종목을 한 팀을 불렀어요.
아.
한 팀을 불렀다가 이제 다단계식으로 그 다음에 두 팀이 되고 세 팀이 되고 이렇게 이제 유도를 해서 아 어느 정도 이제 팀들이 한 이삼십 개 팀이 이제 전지훈련을 이제 오게 되니까 그때가 이제 구십구 년도인데 아 너희들이 여기 와서 훈련을 해가지고 과연 훈련의 효과가 있는가, 또 너희들 기량은 얼마나 성장했는가, 대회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어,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이 대회를 만들기 시-, 시작했죠.
<laughs> 안녕하세요. 아, 유선수 코치님, 와. <laughs> 우리가 천구백구십구 년 제일 회 대회 때 제가 아침이면 우리 윤선수 코치님, 그때 선수 시절이죠.
예. 예.
대표 시-, 선수 시절에 숙소 앞에서 기다려요. 기다렸다가 이제 배진 선수하고 두 분이 뛰면 내가 막 같이 따라 뛰고. <laughs> 기억나죠?
그렇죠. <laughs> 그때 잘 치셨는데.
아, 아, 그러면 그때 일 회 대회 때 참가했잖아요.
예.
그때 몇 등 했죠?
예, 그때. 그때 제가 이 등인가 했을 거예요.
어, 누가 되셨어요?
예? 후배한테 졌죠.
아, 배진한테 졌나?
그럴 거예요. 아마 저희가 그때 한 일 등, 이 등 다 했으니까 일, 이, 삼, 예.
아, 저 배진 선수하고 두 분이서 늘 그렇게 같이 일, 이 등 하고 그랬잖아요.
예.
아, 제가 덕분에 마라톤 많이 배웠어요.
아유, 무슨. <laughs>
그래서 제가 조선일보 풀코스
아, 아.
예.
세 시간 공팔 분.
네, 평창 대관령 전국 하프 마라톤 대회 겸
예, 어우, 잘 뛴 거죠.
네.
저 지금 뛰라면 못 뛰어요.
전국 국경 십 킬로미터 대회 이제 한 시간 좀 안 되면 출발을 하게 되겠습니다.
<laughs> 아, 우리 윤선수 코치님은, 어, 국가대표를 한 이십 년 했죠.
자, 오늘 이
거의 그 정도 했죠.
한 이십 년 했고,
대회를 위해서
이십, 예.
마지막 대회를 이제 전국체전에 사십오 세 때 우승했잖아요.
대회를 준비해서 우리 운영위원분들 오셨는데요.
아니요, 사십삼 세 때 인천에서 우승하고요.
아,
사십오 세 때는 이제 강릉 전국체전 때가 마지막으로 했어요.
자, 우리 저
우승했어요?
아니요, 그때는 우승 못 하고.
주로 주임님
아, 그럼 사십삼 세 때 인천 전국체전에서 우승했네요.
예. 어, 예.
말씀드릴게요.
이제 마지막 운동 딱 끝날 때는 강원도.
자, 선수들이 뛰는데
강릉에서 전국체전 할 때, 그때 끝났죠.
일반
지금 강원도청 이제 마라톤 선수단에 이제 코치를 맡고 계시는데, 와, 그러니 벌써 이제 마라톤을 한 가장 우리 노장으로 여성으로서는 가장 늦게까지 선수생활 했네요.
예, 예, 예. 그쵸. 지금 그렇게 없죠, 선수들.
대단하죠. 아, 제가 얼마나 웃겨요. 제가 이제 숙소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이분들 따라 뛰려고 배우려고.
예.
딱 새벽에 가서 기다리다가 이제 훈련 나가면 제가 막 같이 따라 뛰고. 그래서 덕분에 저도, 어, 이제 마라톤 좀 열심히 한번 해봤잖아요.
예.
그죠? 아, 배진재 선수 지금 뭐 하죠?
지금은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연락이 잘 안 되네.
예, 예, 예.
아이고, 우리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우리 후배 선수들 많이 키워주세요.
아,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차들이 오는지
예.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지나가는지를 잘 체크해야 돼요.
예.
와, 지금 저 그 강원도청 감독을 맡고 계시잖아요.
아, 저는 그 강원도청뿐이 아니라 강원도 육상연맹 회장, 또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총감독을 맡아가지고, 아, 이 고장에 와서 지금 훈련한 지가 지금 한 육십 일 정도 돼요.
네. 아, 예. 아, 예. 아, 도쿄올림픽 총감독을 맡으셨네요.
아,
아, 그러면 대관령에 이렇게 자주 오시는 이유는 뭐 특별한 게 있습니까?
그죠? 어, 고온 도시고 선수들이 쾌적하게 청정 지역에서 운동할 수도 있고, 또 우리 여기 삼양 축장을 해서 우리 대관령이 멋진 산이 많지 않습니까?
네. 아, 예, 예.
애들 체력 훈련하기는 아주 여기가 딱 맞습니다. 아주, 아주 엄청나게 좋은, 어, 환경도 갖추고 있고, 아, 바랑산의 기를 받아가지고 또 애들이 열심히 뛸 수 있는 이런 계기도 되고, 아.
예.
이제 일 분 후면은 일반부, 대학부 일 위 선수들이 곧 도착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긴장하시면서 사랑과 뜨거운 격려의 박수를 아낌없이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쌀카의 안내를 받으며 지금 선수들 이제 일 분 후면은, 자, 이분은 일 위가 달리기가 아니고요. 네, 임원들 차가 코스 안내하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종착역의 마지막 테이프는 과연 일 등은 어느 팀 소속 누구인가? 달리고 상무의 삼백이십삼 번, 삼백구십일 번 한국전력 대단하십니다. 여러분들 출발할 때 속도하고 마지막 빛을 내는 건국대, 지금 여러분들의 띵뛰는 달리는 속력을 마치 저희가 배
아, 감독님 이제 거의 대회가 마무리돼 가는 것 같은데요. 오늘 선수들 뭐 컨디션이 어땠습니까?
네, 오늘 대한연맹 공인을 올해 새롭게 이제 루프 코스를 받았습니다.
네네.
예, 전반적으로 약간의 어떤 구릉지대, 약간의 언덕이 많았던 거에 비해서 이번 대회 코스는 아주 평탄한 코스로 이제 코스를 잡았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루프 코스로 뛰었는데 어, 오늘 날씨가 더움에도 불구하고 어, 우승 선수가 한 시간 육 분에 좋은 기록으로 골인을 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어, 예, 날씨가 더워서 조금 좋은 기록을 기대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예, 선수들이 훈련을 열심히 했던 것 같고요.
네. 네.
준비를 잘한 것 같고, 그리고 코스가 아마 오늘 기록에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아, 감독님 참 우리 마라톤계에 참 손기정 이후에 올림픽에 금메달을 따시면서 온 국민들을 감동을 시켰잖아요. 그래서 조금 이게 뭐 우리 한국 마라톤이 조금 침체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 전망을 어떻게 보십니까?
뭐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뭐 왕대밭에는 왕대가 올라온다.
아, 아, 아.
예, 어차피 손기정, 황영조, 이봉주 이런 걸출한 세계적인 마라토너들이 나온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분명히 우리가 열심히 예, 성원해주고 응원을 하다 보면 어, 후배 선수들이 예, 다시 또 세계적인 선수가 나올 거라고 기대하고 있고요.
네.
예, 요즘 또 선수들이 또 열심히 나름 하고 있으니까 예, 열심히 박수 쳐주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독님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다시 그 영광스러운 그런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